자, 이제 다시 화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 현재 우리는 이제 프로그램 시작이라는 문구 먼저 보여주고 나서 스캐너 객체 사용할 준비 마쳤고요. 그다음 스캐너 객체 활용해서 실제로 입력받는 행위, 그리고 입력을 받은 후에 변수에 저장해 놓는 행위, 그리고 해당 변수에 들어있는 값을 눈으로 확인하는 행위까지 완료를 한 상태예요. 근데 사실 이렇게 확인하려고 이 변수에 값을 담은 건 아니고, 이제 이 값에 따라서 다른 상황에 따라 맞는 결과를 보여주기 위해서 담아 놓은 거니까 이제 이 친구를 활용을 해 나갈 건데, 여기에는 이런 거 하나만 넣어줄까요? 명령어. 이렇게. 그러면 이 상태에서 다시 한 번만 해보도록 하죠. 명령어에다가 나는 글을 쓰고 싶어요, 이런 걸 썼다라고 하면 우리가 입력한 행위는 cmd에 저장이 될 거고요. 그 저장된 값을 이제 다음 출력문에서 보여주는 것까지 완료가 되겠죠. 자, 근데 이제 이렇게 입력하는 행위를 할 때 잘 보시면 입력하라고 기다리고 있는 건 우리는 알아요. 그렇죠? 우리가 썼으니까. 근데 실제로 이걸 완벽하게 만들어낸 이후에 사용자한테 사용하라, 사용해라 라고 제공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면 사용자는 여기에 입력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런 걸 판단할 수 있을까요? 조금 애매하죠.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실행만 했는데 여기가 그냥 없습니다. 그럼 좀 곤란하기 때문에 사용자한테 여기에 뭔가를 입력해라 라는 걸 알려주면 좋습니다. 시각적인 효과로서 알려주기 위해서 우리는 실제로 입력하는 이 next line 이 실행되기 전에 printf를 활용해서 여기다가 명령어 입력하세요 라는 걸 하나 보여줄 거예요. 이것도 일단 같이 볼까요? 자, 그러면 아까랑 어떤 차이가 있냐? 실행했을 때 명령어라고 하는 이게 나와 있죠? 그리고 실제로 사용자는 여기에 아, 여기다 뭔가를 입력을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거를 인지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여기다 실제로 나는 글을 쓰고 싶어요 이렇게 입력을 하면 그 뒤에 행위는 동일하게 이루어질 거고요. 그렇죠? 물론 당연히 실제로 사용자가 이렇게 만들어진 게시판을 쓸 일은 없을 거예요. 왜냐면 콘솔로만 작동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이 코드를 F11을 눌러서 실행하는 그 시점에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면 누군가 이걸 사용하고자 하는 사용자가 있을 때 그 사용자를 이 자리에 앉혀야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활용하는 건 안 되겠지만 이런 디테일들을 조금씩 고민을 같이 해보면서 기본적인 프로세스니까 생각을 해 나갈 거다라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제 입력된 명령어를 여기다가 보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으니까 얘는 이제 없애주도록 하고요. 자, 그럼 저 cmd를 이제 실제로 활용해서 뭔가 기능, 내가 원하는 기능을 수행할 수 있게끔 앞으로 착실하게 코드를 써내려 갈 건데, 자, 지금 아직까지 해결되지 않았던 문제, 프로그램이 시작하고 명령어가 입력이 되면 그냥 끝나버린다라는 행위. 제가 아까 메모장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뭔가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치면 그냥 꺼져요. 뭔가 다음 기능을 수행할 수 없고 그냥 사라져버립니다. 그 행위를 막기 위해서 우리는 무한 루프를 사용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무한 루프 어디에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요? 자, 일단 무한 루프가 뭐예요? 무한 반복이겠죠. 무한 반복이라는 건 내가 어떠한 특정 조건을 만족시켜서 그 반복문을 탈출하기 전까지 계속해서 반복문 안에서 물고 늘어질 거잖아요. 그렇죠? 프로그램이 끝나지 않게끔 막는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그 무한 루프를 만들어 줄 건데, 자, 예를 들어 제가 여기다가 무한 루프를 이렇게 만들었다. 당장 바로 밑줄에서 뭐라고 하고 있는 이유는 이 무한 루프 탈출하는 구멍 안 만들었으니까 얘는 unreachable 코드겠죠. 도달할 수 없는 코드다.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럼 이 녀석들을 이제 이 무한 루프 안에 만약에 넣었다. 자, 이렇게 넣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올바른가요? 이러면 프로그램이 끝났다라는 게 나타나더라도 프로그램은 실제로 끝날 수 없겠죠. 이건 정말로 무한루프잖아요. 빠져나올 수 있는 구멍이 아예 존재하지 않는 무한루프예요. 그러면 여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구멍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 구멍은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일단 무한루프를 특정 조건을 만족했을 때 빠져나오게끔 만들어야 된다. 우리가 알고 있는 문법에서 어떤 걸 사용해야 되죠? 특정 조건을 만족했을 때 라고 했으니까 일단 if라고 하는 조건문 하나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조건을 만족하면 빠져나와야 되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브레이크라고 하는 문법도 사용을 해줘야겠죠. 이 두 개를 적절하게 활용을 한다면 우리는 이 무한루프 안에서 내가 프로그램 지금 이제는 진짜 종료하고 싶어 라고 의사를 밝혔을 때 프로그램을 종료할 수 있게 해줄 수 있겠네요. 자, 그건 뭐 가지고 판단할 수 있어요? 나 지금 프로그램 그만 끄고 싶어. 이제 종료할래. 라는 의미를 뭘 가지고 판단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사용자에게 의사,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파악할 수 있는 이 명령어 cmd 가지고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자, 프로그램이 시작을 했어요. 그 다음에 입력받을 수 있는 준비가 완료가 됐고요. 그 다음에 명령어 입력을 받습니다. 여기까지 입력을 받겠죠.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만약에 만약에 사용자가 입력한 cmd라고 하는 이 cmd라는 변수가 가지고 있는 값이 결국에는 사용자가 입력한 값이 될 거니까 이 cmd라는 변수가 가진 값이 점 equals. 자, 이 equals라고 하는 method는 여러분들 문자열 string 타입에서 제공되고 있는 기본 method예요. 자, 이거는 앞에 있는 녀석과 뒤에 들어있는 이 녀석이 동일한지, 같은 값을 가졌는지를 판단해주는 녀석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뭐 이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 저는 exit 정도라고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명령어를 우리가 이제 정해버리는 거죠. 우리가 exit, exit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입력을 하면 그때는 프로그램을 종료하고 싶어 라는 식으로 하나 만들어 줄 겁니다. 종료를 해야 되니까 break, break를 만나면 만남과 동시에 해당 반복문은 빠져나가게 될 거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하고 실행을 했다. 그리고 exit을 입력을 했다. 그럼 어떻게 콘솔에 출력이 될지 예상을 한번 해보실래요? 디테일하게. 자, 이 코드의 흐름을 그냥 쭉 읽어보시면 됩니다. main method가 실행이 되면 바로 무한루프에 들어오게 될 건데 이 무한루프 안쪽에서 출력은 그냥 출력이니까 하게 될 거고 그럼 프로그램 시작 출력되고 그다음 이거는 어차피 우리 눈으로 보이는 차이는 없으니까 넘어가고요. 명령어 한 줄 보일 거고 입력을 받겠죠? 받은 다음에 입력받은 명령어가 exit랑 동일한지 안 동일한지를 조건문을 따져볼 거고 동일하지 않다면 이 if문을 빠져나와서 이걸 실행하지 않을 거니까요. 조건이 거짓이면 나와서 이 녀석을 만날 거고 그 다음 다시 올라가겠죠. 그럼 제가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exit가 아니라 ex 이렇게 쳤어요. 엔터 치면 프로그램 끝 출력문 다음에 다시 시작 명령어 입력 나오겠네요. 그쵸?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거에서 조금 다르죠, 형태가. Exit가 아니면 프로그램이 끝나면 안 되고요. 그럼 끝이라는 문자도 보여주면 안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시작이라는 문자는 굳이 또 보여줄 필요가 없겠네요. 직접 실행을 해보니까 좀 뭐가 문제인지 느낌이 좀 오죠? 그리고 한 번 더. 자, 이번에 진짜로 exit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프로그램 끝 나와요? 안 나오겠죠? 프로그램은 끝났어요. 실제로 종료는 됐습니다. 빨간색 네모 사라졌어요. 근데 끝은 안 나와요. 왜? 얘를 만남과 동시에 탈출할 거니까. 그러면 이 시작이라는 녀석이 있어야 되는 위치와 끝이라고 하는 녀석이 있어야 되는 위치가 대충 지금 이 두 번의 실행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파악할 수 있겠죠? 자, 시작은 무한루프의 바깥에 존재를 해야 좀 더 알맞을 것이다. 끝은 무한루프의 밑에 있어야 알맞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상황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명령어 EX 입력을 했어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프로그램이 끝나지 않으면서 다시 명령어를 입력받게끔 하겠죠. 만약에 EXIT를 쳤어요. 그러면 프로그램 끝이라고 하는 출력문이 나타나면서 실제로 프로그램이 종료가 되겠죠. 자, 스캐너를 활용해서 그리고 무한루프와 조건, 브레이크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배웠던 기초 문법들을 활용해서 실제로 콘솔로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게시판의 가장 기본적인 틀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가 원하는 형태가 만들어진 건 맞아요. 시작했고 명령어 입력했고 끝나는 명령어 치면 실제로 끝나고 문제는 없어요. 문제는 없는데 개선을 해야 되는 부분은 아직 몇 개 남았어요. 뭐가 있을까요? 기능을 만들어 나가기 전에 여기 단계에서 이미 개선을 좀 해야 되는 거. 일단 첫 번째, 무한루프 안에서 객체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명령어를 입력받으러 무한루프 꼭대기로 올라갈 때마다 객체는 새로 찍어내겠네요. 객체가 계속해서 찍혀서 만들어진다는 건 상당히 메모리적으로 효율이 떨어지겠죠. 좋지 않아요. 그러면 이 SC라고 하는 변수가 가지고 있는 이 스캐너 객체는 매번 만들 필요가 있는 애인가요? 얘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왜냐? 입력받기 위한 준비를 하기 위한 녀석이지 실제로 이 객체를 하나 만들어야만 입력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매번 입력 받을 때마다 새로 만들어야 되는 게 전혀 아니니까. 그래서 이 녀석은 무한루프의 위쪽으로 올릴 겁니다. 그러면 프로그램 시작 보여주고 나서 객체 만들면서 입력받을 준비는 여기서 끝나는 거고요. 무한루프 안쪽에서는 바깥에서 만들어졌던 객체 그냥 계속 반복적으로 활용하면서 새로운 입력 값들만 바꿔나간다. 이런 개념으로서 우리가 구성을 더 수정할 수 있을 거고요. 자, 아직 한 가지가 남았습니다. 근데 이 한 가지는요, 사실 아까부터 STS가 계속 뭐라고 하고 있어요. 알려주고 있어요. 지금 이쪽에 보시면 노란색 전구 하나 떠 있죠. 개발을 하다 보면 이 노란색 전구가 무시하고 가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이거를 웬만하면 안 뜨게끔 하고 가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초기 단계 이 상황에서는 이 노란색 전구가 떠 있을 이유가 없어요. 근데 떠 있죠. 그러면 우리가 얘를 개선해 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얘가 뭐라고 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거 뭐 직역을 해서 여러분들이 뭐 완벽한 내용을 파악할 필요 없다라고 배우셨을 거예요. 맞고요. 뉘앙스 정도만 파악하면 됩니다. 얘는 지금 간단하게 이런 겁니다. 이 SC라고 하는 스캐너라고 하는 이 녀석, 이 객체 자체는요, 자바 안에서, JDK 안에서 리소스, 자원 역할을 합니다. 자원. 이런 역할을 하는 것들이 꽤나 몇 가지 있어요. 근데 뭐 다 외워놓을 필요는 없고요. 우리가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그때그때 파악하면 되는데 이 스캐너 객체 또한 하나의 자원으로서 활용이 되는 녀석이에요. 근데 이 자원은 여기 보면 never closed예요. Never closed. Never가 뭐예요? 절대. Closed. 끈다. 그러면 절대 꺼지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절대 뭐뭐 하지 않는다니까. 그래서 이러한 스캐너 같은 자원들은 우리가 개발자가 수동으로 꺼주지 않으면, 수동으로 이 자원을 폐기시키지 않으면 무한히 메모리를 잠식하는 자원으로서 활용이 될 거니까 웬만하면 꺼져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지금 노란색 경고죠. 에러가 아닙니다. 빨간색으로 애초에 안 돼가 아니라 경고예요, 경고. 왜 경고냐? 자, 얘를 우리는 이 자원을 끈 적이 없어요. 이 코드상에서 이 SC라는 자원을 꺼준 적이 없는데 프로그램이 끝나버려요. Main method 자체가 여기서 끝났죠. 만약에 exit를 입력을 해서 얘를 끝내버리면 프로그램이 아예 꺼진 겁니다. 그러면 그 자원은 같이 꺼지죠. 그래서 경고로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내 프로그램이 꺼지지 않는 상황이었는데 SC를 계속해서 쓰고 있었다라면 얘가 뭐라고 할 수도 있을 거예요. 네, 그런 상황은 없겠지만. 그래서 실제로 실행하는 데 있어서는 큰 문제가 되진 않지만 웬만하면 이런 자원들은 수동으로 꺼주는 작업을 해주는 게 좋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개발해 나갈 것들은 이렇게 간단한 것들이 아니니까 그 최종적인 모습을 갖춰나가기 위한 그 초기 초석을 다지고 있는 거지만 이 초석에서 이런 부분들을 놓치고 가다가 나중에 이제 방대한 양의 코드를 작성할 때 이런 부분들 때문에 메모리가 계속해서 손해를 본다면 별거 아닌 기능인데 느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당연히 안 좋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SC라는 자원도 꺼줄 겁니다. 근데 자원을 끄는 행위는 지금 자원을 만들어내는 행위를 무한반복 앞에서 했어요. 한 번만 만든다는 얘기죠. 그럼 자원을 끄는 행위 또한 한 번만 끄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걸 끄는 행위를 반복문 안쪽에 넣었다면 다시 명령어를 받으러 올라갔을 때 이 자원 쓸 수 있어요? 못 쓰겠죠? 그래서 이 바깥에서 sc.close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하면서 이 자원을 종료시켜 주겠다. 그럼 이제 노란색 경고가 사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참. 출석 안 불렀군요. 잠시만요. 이거 그냥 얼마 안 남았으니까 설명 조금만 더 하고 끝내면서 출석을 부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가장 기본적인 구조 틀을 만들어냈고요. 이제 이 구조를 활용해서 이 안에 무한루프 안쪽에 이제 사용자가 나 글 쓸 거야 라는 명령어, 나 글 읽을 거야 라는 명령어, 나 수정할 거야, 삭제할 거야 이런 명령어들을 다 조건문으로 걸러낼 수 있게 만들어 줄 겁니다. 그렇게 만들어낸 조건문들을 탔을 때 해당 상황에서 펼쳐줘야 되는 기능들을 우리가 그 안쪽에 기능을 실제로 만들어서 코드로 작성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녀석들을 우리가 GitHub에다가 코드 형상 관리를 매번 매번 업로드를 통해서 commit을 통해서 진행을 할 것이고, 그렇게 진행을 저랑 같이 하면서 제가 작성한 이 코드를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 드릴 거예요. 수업 페이지에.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수업 시간에 뭔가 작성을 하다가 뭔가 문제가 좀 생겼다. 그러면 제가 올려드린 코드를 가지고 참고해서 정상 기능으로 돌려놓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그 정상 기능을 참고해 가면서 내 거를 수정해서 만들어 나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식으로 앞으로 이제 쭉 진행이 될 거라는 거. <clears throat> 일단은 요 정도로 하고요. 시간이 없으니까 여기서 멈추도록 하고, 내일 수업 시작할 때 이제 이거를 GitHub에다가 commit을 해서 실제로 보관하는 그런 과정들, 또 기본적인 명령어나 사용법 같은 거는 제가 또 안내를 드릴 거니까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출석 잠깐 부를게요. 자, 그럼 오늘 첫날 많은 진도를 나가진 않았습니다. 기본적인 세팅이랑 설명 같은 거 좀 드렸고 아주 간단한 거 조금 해봤는데 뭐 딱히 복습할 내용은 없겠죠? 그래도 복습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꾸준히 열심히 좀 진행을 해주시고 내일 수업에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